오늘도 좀 거리를 걸어 다니면서 좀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댓글에 좀 맛집을 소개시켜 달라는 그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오늘 뭐 맛집까지는 아니지만은 저도 좀 이따 이제 점심을 먹을 거기 때문에 점심 먹는 곳도 한번 좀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좀 걸어 다닐 건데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은 마카티입니다. 마카티인데 요 건너편 쪽으로 가면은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근데 저쪽은 그동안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찍었으니까 오늘은 조금 옆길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마카티의 빠사이로드라는 길이고 여기서 살짝 골목 쪽으로 해서 좀 돌아다녀 볼게요. 골목이라기보다는 좀 큰 골목인데 아무튼 뭐 골목이죠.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맛있겠네. 이제 여기서 오른쪽으로 들어갈 건데 이 동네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델필라였나? 아무튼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지만은 이 동네를 대충 그냥 워싱턴이라고 부릅니다. 왜냐면은 지금 요 길이 워싱턴 스트리트인데 요 지역에서는 좀 유명한 길이기 때문에 대충 그냥 워싱턴 스트리트라고 부르는 거죠. 그리고 마카티에 보면은 돌아다니는 지프니들 중에서 종점이 워싱턴으로 되어 있는 지프니들이 꽤 많이 있는데 걔네들이 다 이쪽으로 오는 거죠. 저 앞에 지금 바랑가이 홀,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그 동에 있는 주민센터 같은 건데 저희 가면은 아마 정확한 이름이 적혀 있을 겁니다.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이는데, 아, 맛있는 냄새 엄청나네. 지금 오전이거든요. 오전이라서 뭐 두부 파는 아저씨도 돌아다니고 좀 맛있는 게 좀 많이 보입니다 지금.
맞네. 피오 델필라. 아무튼 그런 이름의 바랑가입니다. 대충 뭐 워싱턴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진짜 뭐 그냥 별게 없는 동네예요. 그냥 뭐 평범한 그냥 동네입니다. 마카티가 우리나라로 치면은 강남 이런 데처럼 뭐 부자 도시인데, 이쪽은 뭐 중심가에서 가깝기는 한데 뭐 그렇게 막 개발이 많이 됐다거나 아니면 뭐 부자들이 많이 산다거나 그런 동네는 아니고 그냥 뭐 평범한 동네입니다. 진짜 뭐 별게 없죠. 이따가 밥 먹으러 갈 건데 그 전에 마사지도 좀 받으려고요. 아무튼 일단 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저도 좀 영상 찍으러 가고 싶은 동네들이 되게 많은데 시간이 좀 안 돼 갖고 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까운 동네들 위주로 찍고 있는데, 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제가 뭐 찍고 싶은 그런 동네들도 한 번씩 가서 찍고 좀 그러겠습니다. 와, 날이 너무 더워갖고 지금. 휴. 영상은 지금 요거지만은 제가 아까 계속 좀 걸어 다녔거든요. 그래갖고 약간 정신이 없네. 진짜 별거 없죠, 동네가. 저는 뭐 요 동네 하면은 기억이 좀 나는 게 예전인데, 뭐 좋은 기억은 아니지만은 예전에 뭐 친구 장례식을 요 근처에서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고, 그리고 이 주변에 좀 24시간 하는 술집들이 좀 있었거든요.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런 데서 뭐 술 마시던 기억들. 그리고 요 지역이 되게 침수가 잘 되는 지역입니다. 침수가 잘 되는 지역인데 예전에 일로 쭉 가면은 부엔디아 애비뉴라는 되게 큰 길이 있어요. 그 전에 델필라라는 또 길이 있고, 아무튼 침수가 돼갖고 완전히 다 물에 잠겼단 말이에요. 거리가 완전 잠겼는데 그때 거기서 배를 타고 갔었죠. 배를 타고 가는데, 그러니까 이런 길에 배가 다니는 거예요. 근데 그 배가 진짜 배가 아니고 그냥 막 널빤지 같은 거 그런 거고, 또 운전하시는 분들도 뭐 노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물속에 들어가셔갖고 운전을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그것도 막 가다가 갈아타야 됩니다. 막 부엔디아에서 운전하시는 분은 또 자기 구역이 있어갖고 델필라로 넘어갈 때는 또 이제 갈아타고 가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다 침수가 돼 있고 이제 배를 타고 다니니까, 전에 이걸 얘기했었나? 유튜브에서? 모르겠는데, 그 사람만 배 타는 게 아니에요. 이 똑똑한 바퀴벌레들이 바선생님들도 살아남기 위해 갖고 배에 올라탑니다. 그래갖고 배 바닥에 보면은 진짜 까맣게 막 빠글빠글하게 바선생님들이 사람들이랑 같이 탑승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배지만은 널빤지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점점 이제 탑승을 하고 하면은 이게 점점 이제 밑에가 잠기거든요. 가라앉지는 않지만은 계속 이게 밑에 바닥이 잠겨 갖고 이 발은 다 물에 잠겨요. 그럼 또 이 똑똑한 바퀴벌레들이 살아남으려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 더 높은 곳이라는 게 사람 다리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 다리로 바퀴벌레들이 막 올라오고, 물론 제 다리에도 올라오고 했던 그런 추억이 생각이 나네요. 아무튼 이쪽이 되게 침수가 잘 되는 지역입니다. 약간 막 국지적으로 이렇게 침수가 되는 게 아니고, 이 뒤쪽으로 가면은 고속도로가 있는데 그 고속도로부터 그냥 일대가 다 침수가 돼버려 갖고, 태풍철 요럴 때는 일단 이쪽으로는 피해 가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이제 살짝 꺾어서 이쪽에 조그만 동네 시장이 있거든요. 좀만 더 돌아다니고 이제 마사지도 받고 밥도 먹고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그냥 진짜 평범한 동네고, 여기서 좀만 더 앞으로 가면은 아까 그 일본인들 많이 사는 그 동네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저쪽에도 이제 삐까번쩍한데 저쪽에는 요새 좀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살더라고요. 아무튼 그냥 요런 분위기입니다. 이따가 제가 일식집을 갈 건데 요 주변에 가와사키라는 일식집이 하나 있어요. 진짜 막 생뚱맞은 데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골목길에 있는데, 거기 내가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거기 좀 추천드립니다. 저도 안 가봤어요. 갔는데 그때 문 닫는 시간이라서 못 갔는데, 여기가 점심때는 안 열어서 제가 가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저녁에 가긴 좀 힘들고. 아무튼 가와사키, 진짜 완전 일본식 음식을 드시고 싶으시면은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따 덥다. 와, 더워서 이제 3월이니까 계속 더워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4월, 5월 되면 피크고 지금 계속 더워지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그래도 아직 피크는 아니고, 그리고 또 요새 비가 잘 안 오기 때문에 여행하기에는 꽤 괜찮습니다. 와, 맛있는 냄새들이 여기서 너무 많이 나는데. 그리고 꼬치 같은 거는 길에서 파는 게 거의 무조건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맛있습니다. 거의 무조건. 딱 진짜 100%라고는 말씀 못 드리는데 거의 100%. 와, 아직 딱 점심시간은 안 됐는데 많이들 식사를 하고 계시죠. 이제 여기 나가면은 요 앞에 큰 길. 아, 배고프네. 마사지를 먼저 받으려고 그랬는데, 아무튼 지금 여기가 빠송따모입니다. 빠송따모라는 큰 길이고, 요게 이제 메인 도로죠. 메인 도로 중에 하나고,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부엔디아랑 이어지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아까 그 빠사이 로드랑 이어집니다. 이따가 마사지도 받고 식사도 하고 할 거지만은 그냥 기본적으로 이 영상은 그냥 거리 풍경을 담는 게 메인입니다. 진짜 특별할 건 없는 풍경인데, 그래도 특별할 게 없는 풍경이니까 아무도 이런 걸 영상으로 찍지 않을 테니까 그냥 저라도 찍는 거죠. 그리고 하필 왜 여기로 왔냐? 그거는 그냥 가까운데 밥 먹을 건데 그 근처에서 이제 좀 찍으려고 한 거죠.
이쪽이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고 일종의 재팬타운 비슷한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일식당들이랑 일본 술집, 일본 가라오케 이런 게 되게 많은데, 필리핀에 있는 일본 식당들이 대부분이 그냥 뭐라 하지? 약간 퓨전 느낌이에요. 퓨전식 프랜차이즈 그런 느낌이고 별로 맛이 없습니다. 약간 좀 필리핀 사람들 입맛에 맞게 약간 좀 변형시킨 그런 맛인데 다 거기서 거기에요. 다 거기서 거긴데 이쪽 동네에 있는 일식집들은 그냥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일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마카티다 보니까 이렇게 노점상들 중에서도 막 이렇게 정해진 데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런 중심 지역에서는 스쿼터들을 굉장히 좀 막 철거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깔끔하죠. 마카티도 약간 외곽 지역들에는 다 약간 일반적으로 막 가난한 지역들도 많이 있는데 이렇게 중심 지역에는 상대적으로 깔끔합니다. 여기는 중심 지역에서 가장 외곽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들어가는 입구 저렇게 되냐? 제가 오늘 추천해 드리려는 그 일식집은 여기는 아니지만은 이 지역에 있는 일식집은 어디를 가셔도 다 비슷합니다. 다 괜찮습니다. 아직 손님이 없네. 저기 일본 분들 막 사진 찍고 들어가시네. 저 건너편에 맘마루라고 있는데 저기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제가 전에 영상을 찍은 적이 있을 건데 아마 메뉴도 다 무난히 괜찮고 가격이 일단 괜찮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 동네에서 한 군데를 가신다 하면은 맘마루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이제 좀 마사지를 받을 건데 제가 이 동네에서 마사지를 받은 적이 몇 번 없는 것 같아요. 이 동네에도 마사지 샵들이 좀 있긴 있는데 그래서 어디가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요새 그나마 마사지를 좀 자주 받는 편이고, 그래도 몇 달에 한 번씩 받으니까 자주 받는 편이고, 원래는 한 1년에 한 번도 잘 안 받거든요. 왜냐면은 마사지가 너무 가격이 올랐어요. 요새 진짜 대부분 한 시간에 한 10,000원 이상은 합니다. 막 500페소, 600페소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너무 좀 오른 것 같아서 마사지를 잘 안 받는데, 아무튼 마사지 전에도 영상을 찍었지만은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좀 되게 약간 세게 이렇게 좀, 그리고 막 꺾기도 하고 막 비틀기도 하고 이렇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시아추 아니면은 타이 마사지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좀 더 살살 이렇게 좀 오일 마사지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Swedish 마사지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게 우리나라로 치면은 아로마 마사지 같은 그런 거예요. 가격은 똑같은 가게들도 있고, 그러니까 시아추나 Swedish나 가격이 똑같은 가게들도 있고, 가게에 따라서 Swedish가 좀 더 비싼 가게들도 있습니다. 오일을 좀 사용을 하니까 그 가격까지 생각해서 좀 더 비싼 가게들도 있고, 아무튼 지금 저 뒤에도 마사지 가게긴 한데, 어디 가지? 일단 저는 Swedish를 받을 거예요. 저는 어깨가 완전 아작이 나갖고 진짜 왼쪽 팔이 아예 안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막 비틀고 꺾고 이런 거 하면은 저는 죽습니다. 여기 술집 예전에 제가 영상 찍었었거든요. 그렇게 옛날도 아닌데, 아무튼 시아와세 갔다가 저희 갔던 영상이 있는데 그렇다는 얘기죠. 요 건물 위로는 요새 올라간 적이 좀 없거든요. 아무래도 좀 1층보다는 좀 귀찮기 때문에 올라간 일이 잘 없었는데, 요런 거는 이제 JTB고, 마실 걸 좀 사 먹을 걸. 여긴 뭐야? 여기 베트남 말 같은데? 이씨, 뭐라 써 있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여기 마사지. 그냥 여기 갑시다.
500, sir.
오케이. Swedish랑 시아추랑 둘 다 499. 1시간.
와, 완전 시원했습니다. 제가 최근 몇 년 동안 받은 마사지 중에서 제일 시원했어요. 마사지사분 이름은 제가 안 물어봤는데 다른 분들도 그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분은 진짜 시원했습니다. 제가 약간 뭐라 하지, 어깨가 아파갖고 제대로 엎드리지도 못하거든요. 근데 딱 어떻게 자세를 탁 해갖고 스웨디시인데도 되게 좀 세게 이렇게 좀 했는데 딱 이제 아픈 부위 빼고 이제 안 아픈 부위들만 진짜 딱 세게 이렇게 딱 하는데 아무튼 되게 시원했습니다. 되게 시원했고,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일반적인 마사지들도 마사지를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엑스트라 서비스 필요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마사지라는 게 어쨌든 간에 이렇게 홀딱 벗고 하는 마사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마사지들은 오일을 바르고 하더라도 일단 속옷은 다 입어요. 근데 가끔 속옷까지 다 벗으라고 하는 그런 마사지들도 있단 말이에요. 방금 저기도 시작하자마자 속옷 요것도 벗을래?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는 안 벗는다 했거든요. 근데 모르셔갖고 그 속옷을 이제 벗으라 그래갖고 벗으면은 일단 엑스트라 서비스에 동의를 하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사지사분은 애초부터 아, 그쪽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아무튼 속옷 벗을래? 이러면 안 벗는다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멀쩡하게 옷을 입고 마사지를 받고 있어도 1시간 마사지면은 한 40분 멀쩡하게 하다가 막판에 이제 엑스트라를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도 그냥 엑스트라 안 받는다고 하면은 그냥 다시 열심히 그냥 마사지 하십니다. 제가 이제 점심을 어디서 먹을 거냐면은 맛집까지는 아니지만은 제가 즐겨가는 식당 중에 니혼바시떼라는 일식집이 있어요. 말라떼에도 있고 마카티에도 있는데, 마카티에는 원래 저기 한 군데가 더 있었는데 거기는 이제 문 닫았고 요 앞에 지금 한 군데만 남아 있습니다. 아무튼 거기가 나름 괜찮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이니까 그 런치 메뉴가 있거든요. 요새도 하나 모르겠는데 저는 런치 메뉴로 좀 사 먹을 생각입니다. 지금 그리고 술 먹기도 좀 나름 괜찮았어요. 전골이라든가 성게알 요런 거 해갖고 이제 술 먹으면은 괜찮죠. 그래서 예전에 좀 즐겨 갔었는데 좀 단점이 저희가 금연법 이후로도 그 흡연 구역으로 해갖고 이제 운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흡연이 되는 테이블들이 있고 흡연이 안 되는 테이블들도 있고 이렇게 해갖고 이제 문으로 막아놓고 이렇게 좀 나눠서 이렇게 했었는데, 최근에부터는 그 흡연 되던 곳도 다 사라져 버려 갖고 술을 마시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술을 마시다가 이제 흡연하려면은 나가서 해야 되는 거죠. 아무튼 저기 성게알에다가 이제 술 먹으면은 좋긴 좋죠. 좋긴 좋습니다. 갑자기 오랜만에 술 땡기네. 아무튼 저는 지금 통풍 때문에 맥주도 자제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밥만 먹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아모르솔로라는 길이고, 저 앞에 아까 그 빠사이로드, 아모르솔로랑 빠사이로드가 만나는 그 앞에 보시면은 있어요. 위험발시대. 오늘 좀 뭐라 하지? 쓸데없이 좀 영상이 길어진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밥 먹으면서 영상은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